배달 음식. 예.
이렇게 뿌려 먹는 거네.
음.
김밥.
펴주셔.
오, 아 진짜?
응.
김치.
우와.
코끼리. <laughs> 많이 없어지긴 했다, 그치?
그러니까.
맛있겠다. 아, 웻 코끼리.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아저씨?
보고 싶은 생각이야.
고양이? 고양이. 엄청 싸네. 깔끔. 지저분하죠?
아유.
처음 리무벌 해봐요. 오, 제발 많이 안 다치길. <laughs> 손 모델 됐어요.
짜잔.
예. 맛있겠죠?
우와. 이게 뭐예요?
이거 돼지고기 볶음인데 이름은 까먹었어요.
오케이.
진짜? 응, 진짜 맛있는데?
오케이. 이야.
돼지갈비였죠?
음.
내 고기보다 기름이 많은 것 같은데?
오, 업그레이드 됐어.
Upgrade complete. 코끼리.
베란다도.
음, 예뻐라.
หมู่ที่ แปด บ้านบ่อข่าว ผู้แทนกลุ่มชาติพันธุ์มอญเจ้า
여기부터 쭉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입니다.
맞습니다. 달러당 이, 이 밭이면은 백 달러면은
음. 같은. <gasps> 어휴, 이거 졸김.
헐.
엄청 크다. 우리 코끼리 러버잖아.
응.
상아도 있어. 이게 맛있게 하더라고. 아, 비누. 희석, 비누야, 비누. 이거는 캔들.
그대로야?
응. 와, 코끼리. 이랑 너머에 누가 있을까? 음, 요거?
요거?
응.
요거 귀엽네.
그치?
응.
우리 목욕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름 히다로 쓰는 거 어때?
아, 그럴까?
그럴까?
그래.
응.
따 이름 쓰시는 중.
잘 보여?
샌디 마모이 그리고 히다.
히다.
오. 희석.
싫어요? 아, 자신 없어.
<laughs>
이야. 와, 근데 로티를 너무 먹고 싶었나 보다.
이야. 음.
이렇게 두 판을 시킬 줄 몰랐네.
이지. 미쳐.
우와.
그니까 장백.
네.
<laughs> 까빠오.
까빠오. 아, 까빠오, 창.
아! 까빠오 장.
까빠오, 창.
까끈까.
커픈카.
까빠오. 밤에도 예쁜 우리 숙소.
네? 저번에 김복이 맛있었는데.
그치. 김치.
김치국수가 있어. 헐.
안 쏘네.
남점.
음. 집에서 끓여놨 싶기도 하고.
맞아. 김복이 우리의 그 싸움을 야기했던 그 김복이잖아.
우리 한판 싸웠지.
<laughs> 여기가 해자가 있어서 습한가 봐.
음.
엄청 습해.
아니, 알싸하게
나 배고파. 햄버거 내놔. 우와.
이게 뭐람.
치즈버거, beef cheeseburger.
버거에,
아, 요즘 뭐, shit.
버거에 칼이 꽂혀 있었어. 버거를 썰었어.
아, 너무 배고파.
그치. 역시 편집은 창작의 고통이다.
너무 힘들고 배고파.
음. 자.
Oh, so cute. 어, 어, 어.
It's okay.
아, 맛있다. Thank you.
생각보다 우리 둘이 마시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야, 그치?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훌륭한 한상. 행복하신가요?
아, 너무 행복하죠.
안주 나왔으니 한번 짠.